수직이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 게 수직이야, 그지? 자, 이거 좀 어려운데 수직은 자, 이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그러고 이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하면 두 직선이 수직이다는 기울기와 기울기를 곱한 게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다. 그럼 이 안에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라고 하는 원리 공식이 들어가. 그래서 이런 공식이 나와. 피타고라스와 그 다음에 곱셈 공식이라는 두 가지의 성질에 의해서 결론이 이렇게 도달. 그럼 여기 직선의 기울기는 얘죠. 기울기는 얘지. 그러니까 기울기와 이 기울기를 곱했더니 마이너스 일이다 이 소리야. 그러면 이엠 플러스 일은 자 이분의 일이겠네요. 그래서 이엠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된다. 끝. 자, 요게 핵심이네. 선생님, 이렇게 가는 원리가 궁금해요. 자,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연락을 주세요. 녹화를 따로 해놨어요, 선생님이. 따로 설명을 들어. 근데 요것만 기억해도 충분하다.